남가주의 폭염이 이틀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곳곳에 백 도를 넘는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에어컨 사용으로 실내외 온도차가 커져 현대인들의 면역력도 약해졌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가주를 덮친 폭염으로 곳곳이 백 도를 넘어가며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북쪽 하늘부터 크고 넓게 구름이 깔려 있지만 밸리 지역은 백육 도까지 올라갔으며 적어도 금요일까지는 폭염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늦은 오후로 접어들며 엘에이는 기온이 살짝 떨어졌지만 폭염의 여파는 여름 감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녀들이 감기에 걸릴 경우 성인들의 감기 전염이 잦은 만큼 평소 손을 자주 씻어야 하는 것이 가장 권고됩니다.
아무리 아무리 강조를 해도 강조를 충분히 할 수 없을 정도로 강조를 하고 싶은 것이 손을 열심히 씻으라는 거죠. 피부를 뚫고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눈, 코, 입으로 통해서 하니까 그것의 주된 범인이 우리 손이죠.
면역력을 키워야 하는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운동과 꾸준한 비타민씨 섭취가 권장되고 있으며 이마저도 여의치 않을 경우 비타민씨 주사를 통해 면역력 상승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여름 감기를 대하는 한방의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만 간단한 뜸법이나 지압을 배워 집에서 자가치료가 가능합니다.
나쁜 병도 가지고 코가 감기에 걸렸을 때 바로 이 상성이라는 혈, 여기서 머리 나는 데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상성이라는 혈이 있는데요. 그 자리에서 뜸을 떠주면은 코가 막힌 게 싹 뚫려요. 등에 보면 척추 마디가 이제 한 세 마디 내려가면 신주라는 혈자리 있는데 그 자리에 쉽게 집에서 배워가지고 뜸을 떠주시면은 아이들이 감기가 안 걸려요. 요 자리가 이제 머리 아픈데 낫는 자리예요.
한방에서 감기 치료 민간요법으로 생강 꿀차를 권하고 있으며 높은 열이 날 경우 급하게 열을 내리지 말고 천천히 내려줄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게 합곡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예.
한편 폭염 속 야외 활동 시 될 수 있는 한 푸른색 또는 짙은 녹색 계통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흰색 의상의 경우 자외선을 가장 효과적으로 막을 수는 있지만 높은 반사율 때문에 노출된 피부에는 오히려 좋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모자나 양산으로 더위와 자외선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